안녕하세요. 청주 해원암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2019년 기해년 말띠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말띠 30살, 30살 말띠생들은 마음도 넓고 명랑한 성격의 소유자들이 많아요. 거기다가 종도 많아요. 그래서 불쌍한 사람들 보면 그냥 넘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laughs> 보여요. 근데 이제 올해 한 해를 이렇게 보자면, 올 한 해, 어디서 오는 건지, 근거 없는 자신감이 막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겠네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내 능력 밖의 일에 좀 나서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죠. 그렇긴 한데 이 부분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라 말씀드린 거니까 꼭 참고하셔가지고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올해 인연법에 있어서는 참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재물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긍정적으로 비춰져요. 그렇지만 아까 얘기한 그 근거 없는 자신감, 이 부분에 대해서 실수하지 않는다는 걸 전제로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하세요. 자, 다음으로 42살 말띠. 42살 말띠는 상당히 신중하고 신중하고 섬세한 성격 소유자로 보여요. 거기다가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좌절하지 않고요. 잘 헤쳐나가는 그런 능력 있는 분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올해 불의 힘이 가득하다 하였으니 이 얘기는 올해 색정으로 인해 가지고 <laughs> 몸이 상할까 염려되는 그런 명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올해 사업은 좋고요. 사업은 괜찮아요. 그리고 부부 이성 간의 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올해 여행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것이 좀 많은 해로 비춰지니까요. 여행을 가는 어떤 계획을 세우신 분들은 여행 다녀오시는 것도 괜찮다 보여집니다.
근데 올 그러니까 상반기는 그런데요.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조금 골머리 썩을 일이 좀 생길 수도 있겠다 보여집니다. 그러니 몸 좀 이렇게 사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성 간의 이별, 그리고 부부 간의 불화 부분도 비치니까요. 이 점 좀 주의하세요. 자, 다음으로 병오생 54세 말띠. 54세 말띠 분들은 대체적으로 호탕한 성격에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분들 좀 많은 편이에요. 거기다가 화려함과 아름다움 이런 걸 추구하는 형국의 사람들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 또 사치, 뭐 향락, 뭐 도박도 낄 수도 있지만 사치 향락으로 인해 가지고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죠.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작년, 재작년으로 해가지고 조금 힘들었던 분들 올해 좀 숨통 좀 트이겠어요. 올해 술술 풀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모든 부분에서요. 그리고 굳이 뭐 점수로 매긴다면 80점 정도는 된다고 하니까 조금 힘들 내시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저렇게 많이 힘든 부분들이 있었다 하더라도 이제는 좀 더 너그럽고 넉넉한 마음으로 올 한 해를 보내신다면 그래도 세상이 아직은 아름답구나 하고 느껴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으로는 갑오생 66세. 66세 분들은 꿈도 많고 포부도 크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긴 한데 책임감 때문인지 내 본인의 꿈도 포기하고 그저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뭐 공무원, 뭐 관공서 계통, 뭐 이런 계통에도 계신 분들도 많고요. 또 뭐 예술 계통에도 종사하신 분들 종종 보게 되는데요. 이분들 올해 묻지마 투자가 될 수도 있는 한 해가 되겠어요. 그러니까는 어디 뭐 큰 돈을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각별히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올해 부부간에 가족간에 힘이 될 수 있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절실하다 느껴지는 해운년입니다. 그러니 부디 다투지 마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2019년 기해년 말띠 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